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유월 이십육일이죠. 이제 또 여러분들에게 금요일에 하루의 운세를 전달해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어느새 월요일에 운세를 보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또 금요일이 된 걸 보니까 또 이번 주가 지나고 이제 또 이번 달이 얼마 안 남은 것을 또 체감하게 되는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게 되는 유월 이십육일 어떻게 보면 운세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에게 하루를 보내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또 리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다섯 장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지, 어떤 하루가 될까 마음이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매달린 사람, 매달린 남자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매달려 있다라는 것부터가 좀 행동력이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라도 조금 게을러지는 하루, 좀 나태한 하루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움직이기에도 좀 귀찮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몸을 움직이기에도 많이 뻐근하고 신체적인 컨디션이 크게 좋지 않은 그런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은 게을러지거나 누군가가 이 사태, 내가 지금 이 너무 힘든 상황을 누군가가 나에게 와가지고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 해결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들을 조금 하게 되는 하루인데요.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은 도움을 받기보다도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이 사태를 이겨내는 게 좀 더 빠를 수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좀 발목 잡히는 하루이기도 하고요. 내가 하려는 일들이 내 생각처럼 좀 잘 풀리지 않는 하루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카드는 머리가 아주 좋은 카드다. 머리는 비상한데 신체적으로 행동력으로 잘 옮겨지지 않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신체적으로 많이 게으르고 머리는 깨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라도 여러분들 오늘 계획을 세우는 하루셔야 될 것 같고요. 계획을 세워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보다는 딱 계획만 오늘 세우고 행동은 다른 날에 움직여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군가가 나를 구출해주길 기다리거나 누군가가 나를 구해주길 기다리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뛰어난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으니 조금 머리를 써야 하는 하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바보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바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새로운 출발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은 친구와 함께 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열정이 가득하고 무엇인가 내가 먼 미래의 행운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참 설레임도 따라오면서 의지 그리고 열정이 아주 가득한 하루다라고 먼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먼저 주의해야 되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절벽입니다. 자, 바보카드는 공통적으로 앞에 절벽이 있고 위험한 요소가 한 가지씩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짐이 작고 옷에 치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좀 준비가 서투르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이 외출을 하거나 출근하실 때 내가 뭐 까먹는 일들, 사건 사고들, 그리고 내가 챙겨야 되는데 놔두고 오는 물건들, 그런 것들을 좀 꼼꼼히 챙기셔야 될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아침에 출근할 때 무엇을 챙겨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오늘 해야 되는 업무, 까먹지 않아야 되는 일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 가지로 오늘 조금은 여러분들이 계획성 있는 그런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평소처럼 하면 되겠지, 뭐 어떻게든 잘 되겠지 라는 마음이 여러분들에게는 오히려 좋지 않은, 그리고 위험한 요소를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되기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요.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한 번, 두 번 움직일 때마다 조금 신중함을 갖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앞서는 카드이기 때문에 마음이 앞설수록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움직일 때마다 아, 내가 뭔가 실수한 건 없는지, 계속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확인도 어느 정도 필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여사제 카드가 떴습니다. 자, 여사제 카드가 떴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오늘 합격적인 운 또한 따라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흑과 백 사이, 어떻게 보면 중간에 서서 중립을 조금 지키게 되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이거 하는 게 어떻겠어, 저거 하는 게 어떻겠어 라고 했을 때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선택을 하거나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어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평소와 같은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겠고요. 여러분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좀 더 잘하려고 한다든지 좀 더 내가 돋보이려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이 좀 더 안 좋은 길로 빠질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열정을 가지면 가질수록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늘상 하는 대로 어떻게 보면 좀 초심을 찾는 마음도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그냥 오늘 내가 늘상 하는 것 같은 하루를 보내자 라는 마음가짐 하나가 오늘은 좋은 영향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합격에 대한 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취업이나 면접이나 뭔가 시험에 대해서도 좋은 문서운이 따라온다라고도 볼 수 있어서 성적표가 나오나 어떻게 보면 또 뭐 사인을 하는 계약을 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뭔가 이득을 챙길 수 있는 그러한 운이 따라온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세븐 소드 카드가 떴습니다. 자, 칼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조금 허술한 모습이고 어눌한 모습이고 여러분들이 빠뜨리고 실수하고 잃어버리는 일들이 오늘 따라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건망증도 심한 하루이고 건망증도 심한 하루일 수가 있고요. 좀 덤벙덤벙 되는 하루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칼자루를 다 들고 가는데 자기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들고 가다 보니까 칼에 손잡이를 잡은 것도 아니고 날을 잡고서, 그리고 두 가지는 또 떨궈 놓고서 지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외출할 때 물건을 챙겨야 되는데 안 챙겼다든지, 내가 오늘 뭔가 마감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까먹고 있었다든지, 여러분들이 시험을 치더라도 내가 전혀 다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을 또 정확하게 잘 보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 오늘 좀 불안하고 허술하고 서두를수록 여러분들에게는 이득이 되기보다는 손실이 계속 따라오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아주 잘 어울리는 하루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나아가는 게 중요하고요. 나는 준비가 다 됐어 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한 템포 더 쉬고 움직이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슬로우 스타터라고 하죠. 뭔가 탄력이 붙는데 조금 오래 걸리시는 하루이기 때문에 오늘 시작을 느릿느릿하게 움직이시더라도 그것이 결국에는 똑같은 결과를 이루거나 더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아침부터 초장부터 뭔가 빠르게 빠르게 뭔가 시작해야 되고 급하게 급하게 뭘 해야지 라고 할수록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가 안 풀릴 수가 있다라는 것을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나이트 펜타클 카드가 떴습니다. 자, 이 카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는 행운이 따라오는 카드이고요. 뭔가 금전이 들어오게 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금전을 뜻하는 뭔가 펜타클, 이런 오늘의 운세에는 잘 안 났던 카드인 것 같은데요. 나이트 펜타클이라는 거는 흑기사를 나타내고 있기도 합니다. 공통적으로 다 검은 말을 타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무엇인가 타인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조금 곤경에 빠졌을 때, 아, 이거 좀 내가 잠시라도 도와드릴게요 라는 것들처럼 좀 호의를 받게 되기도 하는 날이고, 여러분들이 마땅히 받아야 되는 돈, 내가 좀 빌려준 돈이 있더라면 오늘 상대방이 금전이 준비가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락을 해가지고 어, 그때 내가 빌려준 돈 갚아줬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어느 정도 또 여러분들이 받아낼 수도 있는 그러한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도 한마디로도 금전의 이득을 나타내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의 손실보다도 금전의 이득이 되는 날이고요. 금전을 조금 제하고 나이트라는 글자 그리고 나이트라는 카드에만 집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오늘 의리를 지켜주는 사람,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도 말을 타고 있기 때문에 또 외출을 하게 되는 일 또한 오늘 따라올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도 역마살이 있다라고 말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집안에 가만히 있거나 뭔가 행동 반경이 좁은 것이 아니라 행동 반경이 조금 넓어진다. 뭐 술을 먹는 약속, 뭐 영화를 보는 약속, 친구들 잠시 만나는 약속, 이런 것들이 또 약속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자, 딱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내용이 있어요. 서두르면 오늘은 좋지 않다 라고 나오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말을 좀 가슴속에 꼭꼭 새기셔야 되는 하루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카드도 그렇고요. 이 카드도 그렇고요. 이 카드도 그렇고요. 이 카드, 이 카드. 자, 다섯 가지 카드가 공통적으로 뭔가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오늘은 움직이지 말고 계획을 세워라 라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카드를 뽑으셨더라도 조금 미세하게는 다르겠지만 전체적으로 한마디로 정리를 했을 때는 아, 여러분들이 오늘 뭔가 서두를수록 실수가 생기고 어설픈 점이 생기고 빠뜨리거나 좀 이득이 안 되는 일이 따라올 수가 있겠구나라고 가슴속에 새기시고 오늘 하루를 잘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I feel safe in your arms. Wanna stay with your heart.